봄 기운을 듬뿍 느껴보실래요? 완전 병아리색이죠? 이런 노란 꽃은 왠지 설렘을 가져다 준답니다. 연속이 봄의 기운을, 봄의 느낌을 물씬 풍겨주는 백화장이랍니다. 연석은 작년 요맘때쯤 우리 마님이 유럽에서 백화장 꽃이 아주 활짝 폈다고 연석 유럽에서 많이 봤다고 그러는 아이거든요. 올해도 요 꽃 보러 비행기 타고 <laughs> 유럽에 좀 갔으면 했는데 그놈의 코로나가 1년 동안 내내 속을 새길 줄 몰랐죠. 그죠? 그래서 올해는 다육이 마님이 요 백화장 꽃 보러 유럽을 못 갔거든요. 참 여행이라는 게 그렇죠. 머슴도 그렇지만 늘 동경의 대상이지만, 여행이 동경의 대상이지만 참 떠난다는 자체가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여건이 뭐 여러 가지 여건이 맞아야지 가는 여행이라 참 어렵답니다. 이런 그냥 노란 꽃, 올해는 이렇게 꽃만 보는, 눈앞에 펼쳐진 백화장 꽃 보며 멋진 여행의 상상을, 즐거운 상상을 해본답니다. 연석이 백화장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요즘은 어제 오늘은 봄이 한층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도 멀었죠. 다육이들은 꽃샘추위가 끝날 때까지는 안심하시면 안 된답니다. 다육이들을 제일 많이 망가뜨릴 때가 꽃샘추위에 많이 망가져요. 안에서 따뜻하게 보듬고 있다가 마음만 급해서 봄이 왔다고 생각하고 밖으로 내놨다가 예쁜 깔맞춤 한다고 너무 이르게 밖으로 내놨다가 냉해 입어서 망가지는, 얼굴이 망가지는 일이 종종 아주 다반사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1월 달이니까 아직까지야 밖에 나갈 생각을 못 하시잖아요. 근데 2월 말 요때쯤 꽃샘추 이후에 다육이들 얼굴이 제일 냉해를 많이 입거든요. 그러면 냉해 입은 얼굴은 <laughs> 1년을 못난이로 지내야 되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꽃샘추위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는 밖으로 내보내면 안 된답니다. 오늘은 이파리가 요상한 아이 두 녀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한 녀석은 꼭 소의 혀를 닮았어요. 아주 입에 돌기가 오돌도돌하게 멋진 천녀고요. 한 녀석은, 연석은 이파리가 당나귀 귀를 너무나 닮은 호빗 당인이랍니다.
이렇게 잎이 뒤로 말렸죠? 다육식물 중에 이렇게 이파리가 말린 아이들이요. 아주 그냥 귀가 아주 잘 말렸잖아요. 이렇게 말린 아이들을, 이파리가 말린 아이들을 호빗이라 부른답니다. 그래서 연석을 이름이 호빗당인이에요. 요렇게 이파리가 말린 아이들도 있고요. 이파리가 완전히 요 가운데에는 이파리가 완전히 동그랗게 원형으로 아주 그냥 붙어 버렸어요. 근데 호빗이라 하면 이렇게 임금님 귀가 당나귀 하듯 팔랑귀처럼 생겨야 예쁘죠. 요 호빗당인을 작년에 포기 나누기 하는 아이잖아요. 근데 아주 뿌리가 잘 내려서 샤방샤방한 얼굴이 너무 예쁘답니다. 호빗은요, 호빗당인은요, 연석은 제가 보기에는 사계절 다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좀 물을 넉넉히 주고 키워야 이파리 하엽도 덜 지고요. 이렇게 뺑뺑한 얼굴로 아주 잘 자라는 아이가 호빗당인이거든요. 연석 요 잎은 아주 독특하죠. 이파리가 아주 뾰로통하게 가지고 곤란 얼굴이에요. 이렇게 멋스러움을 듬뿍 담은 호빗당인이랍니다. 이파리가 요상한 아이죠. 천녀요. 타이타놉시스, 티타놉시스 이렇게 되는 아이죠. 그죠? 천녀는 요 돌기가 아주 오돌도돌 할수록 예쁘거든요. 예쁜데 연석은 또 이렇게 보랏빛 향기처럼 분홍 색감을 띄어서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천녀는 이렇게 분홍빛을 띌 때가, 색의 변화가 와서 분홍빛이 띌 때가 제일 예쁜 모습이랍니다. 아주 돌기들이 소의 혀를 닮았죠. 그죠? 소의 혀가 이렇게 거친가요? 그렇게 표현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암튼 이파리가 독특하게, 돌기가 가장 독특한 천녀랍니다. 타이타놉시스인가 이렇게 될 거예요. 발음이 너무 어려워서. 요 천녀는 노란 꽃 피워주거든요. 하우스가 온도가 높아서 그런지 꽃이 벌써 다 피고 요 꽃망울들이 아물어 버렸어요. 하여튼 요 천녀도 노란 꽃을 피워준답니다. 이렇게 한 꽃 다발처럼 뭉쳐 있는 아이라 포기 나누기를 하시면 된답니다. 한 포기 자체를 이렇게 끊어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끊어내셔서, 이렇게 끊어내셔 가지고 완전히 말려서 심으면 증식이 가능하답니다. 요게 한 포기죠, 그죠? 이렇게 천녀는 요 돌기가 왕성할수록, 개성 강할수록 이쁜 구석이 있답니다. 연석이 타이타놉시스 천녀랍니다.
이파리가 뭐 대단하죠? 이렇게 이파리가 말려 있어야, 예쁘게 말려 있어야 이렇게 펴진 잎보다는 말린 잎이 호빗이 훨씬 더 예쁘죠? 호빗당인 대품이랍니다. 호빗당인은 이렇게 요게 지지목이고요. 자구들이 달려 있는데 이렇게 자구 잘 올려주거든요. 이파리가 겨울이라 이렇게 많이 말랐어요. 이렇게 마르는 이유는 수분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호빗당인은 키워보니까 좀 수분을 좀 넉넉히 주는 게, 너무 말려서 키우면은 이파리가 하엽이 많이 지거든요. 이렇게 많이 말라 버린답니다. 그래서 호빗당인은 비교적 좀 넉넉히 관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다육이보다는 한 템포 더 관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답니다. 자구는 이렇게 잘 달아주는 편이에요. 자구 많이 올라왔죠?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요 호빗당인의 연속이 꽃이거든요. 확실히 요 호빗이 변이종이라서 그런지 꽃이 뭐 그닥 왕성하게 활성화되지는 못했어요. 천상 이 호빗당인의 꽃은 잘라줘야 되거든요. 아무 의미가 없어서 잘라줘야 되는데, 당인의 꽃, 다육이들의 꽃은 어설프게 이렇게 꽃대만 잘라주면은 계속 꽃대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자르실 때는 뭐 과감하게 좀 안으로 깊숙이 꽃대를 완전히 잘라내 주셔야 된답니다. 어차피 뭐 한번 자르는 김에 깊이 잘라 주시면, 이렇게 깊이 잘라 주었거든요. 잘라 주어야 요 꽃대들이 다시는 안 올라오죠. 그렇지 않고 어설프게 이렇게 꽃대를 잘라주면, 어설프게 요 꽃대를 잘라주면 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계속 꽃대가 올라와요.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꽃대는 깊숙이 잘라준답니다. 왜 깊숙이 잘라줘야 되냐 하면은 요게 꽃대잖아요. 그죠? 요게 연속이 꽃대인데 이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 요 꽃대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를 잘라주면 이렇게 아까워서 꽃대 윗부분만 잘라주면 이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 또 꽃대가 있거든요. 요 꽃대가 또 올라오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 꽃대가 없는 부분까지 잘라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주 깊숙이 잘라 주셔야 된답니다. 작년에 포기 나누기 해서 심은 아이들이거든요. 연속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잎장과 새 잎장 속에서 아주 빠글빠글하게 겨울에도 이렇게 잘 올라오거든요. 뿌리가 잘 내렸을 것 같아요. 새 뿌리 잘 내렸죠, 그죠? 요 하얀 아이들이 새 뿌리랍니다. 이렇게 새 뿌리들이 잘 내려서 얼굴이 빵빵해지거든요. 그래, 요 호빗 당인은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겨울에도 성장을 잘 해주는 거 보면 요 뿌리가 아주 잘 내렸잖아요. 성장을 잘 해주는 거 보면은 사계절 다 자라는 것 같아요. 하기야 뭐 다육이들이 온도만 맞으면 사계절 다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요 호빗당인은 너무 말려서 키우는 것보다는 조금 넉넉하게 물을 관수를 해주는 게 요 잎장 끝이 덜 마른답니다. 호빗당인은 물을 좀 넉넉히 해서 잎장이 마르지 않도록 멋지게 키우시면 또 다른 모습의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있답니다. <laughs> 왠지 시간이 야속하게 빨리만 흘러간답니다. 뭐 빠른 시간 속에서도 늘 긍정의 힘으로 즐거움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며칠 사이에 더 예뻐졌어요. 블러드 퀸이랍니다. 손톱 보세요. 손톱이 연속은 살아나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이 아이들은 손톱 끝이 수입이라 손톱 끝이 조금씩 망가진 듯 보이는데 이렇게 망가진 듯 보이죠? 근데 이 손톱 보세요. 완전 짱이랍니다. 연석이 블러드 퀸이에요. 잠깐 사이에 더 아주 화사함을 열정적인 모습으로 담아놓은 블러드 퀸이랍니다. 너무 이뻐요. 그죠? 어우, 소리가 날 정도로 참 보시면 대단들해요. 이러한 작품을 어떻게 만들어 나왔는지 참 대단한 포스를 지닌 블러드 퀸이랍니다. 요거 만드신 분은 손으로 마술을 부린 것 같지 않나요? 이러한 색감의 다육이가 짠 하고 나타났을 때는 아주 희열이 굉장했을 것 같아요. 연석이 블러드 퀸이랍니다. 마법을 부린 듯 색감이 완전 짱인, 뭐 척 보는 눈에 깜놀 아닌가요? 이런 거에 멋진 모습의 블러드 퀸이랍니다. 그냥 보고만 있어도 함박 웃음이 절로 져지는 완전 멋진 자태랍니다.